영화 인생이었지. 저 감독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감독님!
하! 야, 밖에 누구야? 야, 유지야!
네, 감독님!
통제 안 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씨.
감독님, 오늘 남은 촬영은 어떻게 해요?
야야야, 야, 촬영 끝. 더 이상 안 나와. 그만해. 아, 아 담배 하나 줘봐.
아, 저 담배.
야, 접어. 촬영 다 접어.
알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아, 오늘 안 돼, 이거 안 나와 이제.
죄송합니다.
영화가 장난이야?
죄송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 가라고 너. 야, 다 쳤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감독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영화야? 이게 영화냐고!
감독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프랑스에선 이렇게 영화 안 찍어! 야! 빨리 가라고!
이게 커피 진짜 맛있어. 치즈케이크 대박. 딸기가 완전 짱이었어.
What are they even doing?
I don't know. What are they doing?
레드 배우.
Are they even studying?
Let's get it, let's get it.
They should walk in, they should wait to be touched by this. They're doing alright?
Yes.
Yeah, pretty well.
Yeah, it's like seems like they're doing well too.
Yes.
You can do better.
Yes. Hey, hey, hey!
Hmm? Alright.
Oh, delicious. Ah, difficult. Oh, yes. Hey, hey, hey!
Mm. Mm. Mm.
Hey, hey, hey! Get up, get up! Yeah! Yeah!
Yes!
We made it, man! We made it!
Yes! Got it, man! Can we go home now?
Yeah, we should go!
Come on, let's go.
Yeah, yes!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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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래도 오늘은 오늘 내 생일인 건 알지? 오늘은 진짜 너무하잖아. 오빠 친구 만나는 거 상관 안 하는데 오늘은 진짜 너무한다 아이가.
저기 민지야.
응?
선물.
뭐야? 고마워, 오빠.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뭔데? 아, 고맙다. 너무 예쁘다. 어때? 잘 어울리나? 와, 진짜 예쁘다. 아.
민지야,
어?
우리 그만 만나자.
어?
그만 만나자고.
왜?
그냥, 아니, 솔직히 그냥 질려.
뭐가?
경찰 시험인가 뭔가 준비한다고 만날 시간도 없고, 누가 여자친구 뭐하냐 그러면 뭐라 해야 할지 모르겠고.
뭐, 뭐라고?
아유, 누군가 했더만 우리 브이아이피 아니세요? 형! 이분 잘 부탁드려. 우리 브이아이피잖아. 맨날 여자 바꿔서 데려오시는 분.
오지랖이 넓으시네? 가서 화장실 청소나 해요.
아, 아 여자친구. 아니, 전 여자친구. 세컨? 아니, 서드? 하여간 저 여자는 어떻게 처만나 몰라. 이딴 새끼 만나면서. 아, 아, 왜 이러실까? 지금 중요한 건 저쪽 아니야? 저쪽을 잡아야지 왜 나를 잡아?
에이씨.
어?
나쁜 새끼.
아. 아.